반도체 클러스터의 미래를 가장 가까이서 누리는 프리미엄 라이프, 힐스테이트 용인 마크밸리를 소개합니다. 용인시 처인구 남사읍 아곡리 705번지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용인 마크밸리는 현대건설이 시공하는 총 660세대의 중대형 아파트 단지로 지하 2층, 지상 27층, 7개동 규모로 조성되며 2027년 12월 입주 예정입니다. 이 단지는 다양한 특장점을 갖추고 있어 실거주자와 투자자 모두에게 주목받고 있습니다. 첫째, 반도체 클러스터 수혜 입지. 단지는 삼성전자가 360조 원을 투자하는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와 인접해 있어 미래 산업단지의 직접적인 수혜가 예상됩니다. 첨단 시스템 반도체 국가산업단지와 가까운 위치는 향후 부동산 가치 상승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둘째, 우수한 광역 교통망. 서울 세종고속도로 구간 개통, 국지도 84호선 개통 예정으로 동탄신도시 생활권이 가능해지고 반도체 고속도로가 인근에 위치해 있어 수도권 주요 지역으로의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또한 경강선 연장과 45번 국도 확장, 수도권 내륙선 등 추가 교통 개선 계획이 예정되어 있어 교통 편의성이 더욱 향상될 전망입니다. 셋째, 원스톱 교육 인프라. 단지 바로 앞에 처인초 중고교가 위치해 있어 도보로 통학이 가능하며 2026년 3월에 용인 반도체 마이스터고 개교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단지 인근에 남사도서관 및 학원가도 형성되어 있어 자녀 교육에 유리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넷째, 풍부한 생활 인프라. 롯데슈퍼, 한숲 에비뉴 등 다양한 상업시설과 남사스포츠센터 및 여러 공원들이 인근에 위치해 있어 쾌적하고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다섯째, 특화된 설계와 수납 공간. 모든 세대에 지하 세대 창고가 제공되어 캠핑용품, 유아용품 등 부피가 큰 물품을 보관할 수 있어 실내 공간 활용도가 높습니다. 또한 광폭 설계로 채광과 환기가 우수하며 중대형 평면 구성으로 공간 활용이 용이합니다. 여섯째, 브랜드 프리미엄. 현대건설의 힐스테이트 브랜드는 아파트 브랜드 평판 1위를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있어 브랜드에 대한 신뢰도가 높습니다. 힐스테이트 용인 마크밸리는 반도체 클러스터의 수혜 입지, 우수한 교통망, 풍부한 생활 인프라, 특화된 설계 등 다양한 장점을 갖추고 있어 실거주와 투자를 고려하는 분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용인 마크밸리. 문의가 있으시거나 모델하우스 방문을 원하시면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바로 연락주세요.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